와, 오랜만이다. 지금 차에 유나, 채령, 예지 있어요.
너 내 이름을 너 몇 초 걸렸어? 나 이거에 굉장히 섭섭해.
3초. 3초 그 짧은 시간. 3초 그 짧은 시간. 붉은색 빛이
나 완전 A야 A. A야.
짜랄이어서.
맞아요. 수록곡도 엄청나잖아요, 저희가 또 이번에.
맞아요. 언니 무슨 수록곡 제일 좋아해?
저는
Chillin' chillin' all day. 촐린 촐린이요?
아니, 아니.
저희 곡 중에 그런 거 없는데요? 촐린 촐린이요? 저희 곡 중에 그런 곡 없는데.
Chillin'
chillin' all day. 나 이거 진짜 자달면 불렀어.
저 이거 1화가 있다면 목 풀고 들어갔는데 나올 때
Why are we still here? Just to suffer?
목 풀고 들어갔는데 너 진짜? 나 얘기 안 해.
Spotlight want it. 알았어, 들어줄게.
안 해. 안 할 거야.
한 번만.
안 할 거야, 이 토끼야.
Okay.
내 멋대로 할 때 새로워질 때 대충 하는 절대 No.
Flashback.
도 그렇고 또 등등 여러 가지로 우리 이번 활동하면서 소통도 많이 하고 이번 활동도 화이팅해서 잘 해봅시다. 우리 또 내일 음악방송에서 만나요, 믿지. 있지 있지 날자. 믿지 잘 자고. 여러 가지로 우리 이번 활동하면서 소통 또 봐요, 내일. 내일 무대도 기대해주세요. 내일 무대 기대해주세요. 바이바이. 이거 근데 저 끄는 방법 몰라요. 아, 왜 무슨 일이야? 위에 종료 맞나?
믿지, 저 오늘 너무 행복해요.
Nope.
왜?
End of flashback.
푸는 과정 라이브로 보여드립니다.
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, 유나님?
자, 투투야, 투투.
전 무슨 말이야?
나 투투라고.
아니, 유나님이라 그랬어.
예, 투투. 그러니까 나 얘기했다고. <laughs>
이해돼, 언니? 보여 잘?
채령이 이번 앨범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이 힙해졌어요.
그래, 해줘. 힙한 한 표. 힙한 표?
힙합표? <laughs> 정 어디 갔어?
힙한 표정.
<gasps> 채령이가 많이 힙해졌어요.
나 힙해졌다고? 나 힙해졌다고? 힙해지고 싶은데.
저 근데 가사 진짜 <laughs> 신유나.
클리셰 그런데.
류진이 따라한 거야?
신뢰진아 신뢰진아. 클리셰 그런데.
우리 로꼬도 틀자.
비디오 보라고 하자.
뮤직비디오?
좀 지친.
아, 진짜 신유나.
아, 내 파트랑 가사 다른 거 어떡해.
저희 유나 손톱 이거 똑같이 하려다가 저도 이렇게 바꿨어요.
짱 예쁘네.
근데 하나가 이렇게 똑같아요. 예쁘지? 로꼬도 있어. 로꼬.
아, 그게 로꼬야?
응, 여기 예지.
어. 진짜 자기애 넘친다.
아니야. 야, 내가 얘기했잖아. 원래 있지 쓰려다가 손톱이 작아서 안 썼다고.
농담, 농담.
내가 얼마나 우리 팀 사랑하잖아.
언니가 있어서 너무 좋아.
네.
아니.
저희는 도착했습니다.
아니.
에이돌이거든요. 근데 이게
촬영은 안 될 것 같아.
아 그래? 그럼 두 명만 하자.
나도 썩 괜찮진 않은 것 같은데.
어.
채령이 지금 화장 지우고
자, 퇴근길 믿지에게. 자, 퇴근길 삼행시 태. 근.
오케이, 퇴. 근손실이 와요.
<laughs> 왜 했다고?
와, 언니 진짜, 진짜, 진짜 성량 대박이다.
당연하지.
방심했어.
오늘 다 너무 예뻐요.
어.
리아 언니는 저랑.